오늘은 당근마켓에서 의형제 맺어버린 두 남자 사연입니다. 컴퓨터, 노트북 전면 스피커.
제가 살게요. 이천 원만 깎아주시면 안 될까요? 사장님, 만 원에 살게요. 어디로 가요?
제가 지금 옥천의 본가에 와서요. 일요일 저녁이나 다음 주에 거래해야 해요.
넵, 일요일 날 봬요.
괜찮으신가요? 넵.
넵.
오늘 오시겠어요?
전반점요.
언제 오실 수 있나요?
오늘 오후쯤 방문하겠습니다.
넵.
넵.
안 오시네요.
앗, 사장님.
네.
진짜로 내일 갈게요. 술을 먹었어요. 죄송합니다.
전 친구 집에서 노는 중. 너무 즐거워요.
이런 센스쟁이.
호호호호호.
사랑해요.
형님 깜찍하십니다.
우리 삼겹살에 소주 한 잔.
형님 혹시 페북에 제 얼굴이랑 형님 얼굴이랑 같이 올려서 자랑해도 되겠습니까? 너무 웃겨서 자랑하고 싶습니다.
콜, 페북 주소 알려주고 동생아.